안녕하세요. 오늘도 만원더에서 엄청난 꿀팁 영상을 준비해왔는데요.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최소 10만원 이상, 최대 20만원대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핸드폰, 렌탈 등등 많은 부분에서 지출을 줄여주는 고마운 제휴카드. 좋다는 걸 알고 있긴 하지만 번거롭다는 생각으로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누군가가 매달 월 100만원 정도의 지출이 있다고 가정해볼까요? 각각 30만원 실적으로 3장만 잘 쓰셔도 한 달에 4, 5만원씩은 요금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매년 50만원 정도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부지런한 분들은 꼭 체크해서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일반 신용카드와는 다르게 제휴카드는 소비자들이 조금이라도 할인을 받으려고 만드는 거다 보니 제휴카드를 발급하겠다고 한들 카드사에서 아무런 혜택도 주지 않습니다. 물론 영업사원도 마찬가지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최대 혜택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중에 자주 쓰시는 금융앱에 접속해볼까요? 그리고 카드사 이벤트 페이지를 들어가 봅니다. 저는 카카오페이를 주로 사용해서 이걸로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이번 달인 9월의 이벤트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이번 달 가장 좋은 이벤트를 보면 카드 발급 혜택으로 무려 23만 원이나 혜택을 볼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생각보다 큰 금액인데 내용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10월 10일까지 발급한 이 카드로 16만 원을 사용하면 카카오페이로 결제할 수 있는 16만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요즘 웬만한 곳에서 페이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금 16만 원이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로는 이 카드로 11월 한 달간 10만 원을 사용하면 다음 달 요금에서 4만 원 청구 할인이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두 가지 조건만 달성해도 20만 원 혜택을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조금 더 부지런하신 분들은 다음 세 번째로 12월 말일까지 6대 생활비를 자동납부로 등록하면 건당 5,000원씩 총 3만 원을 추가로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것까지도 챙겨가시면 좋을 듯 하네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에 신용카드를 발급해서 신규 발급 혜택을 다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휴카드로 추가 발급을 신청하시는 게 포인트! 바로 제휴카드부터 만들면 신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으니 먼저 이벤트 카드부터 만들어서 교체하셔야 합니다. 어차피 대부분의 제휴카드는 첫 달은 무실적이라서 최소 실적 기준으로 사용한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이벤트 카드로는 1개월에서 3개월 정도만 실적을 쌓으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렌탈이나 통신사를 새로 바꾸게 되면서 제휴카드는 어떤 게 좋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 찾아봅니다. 그리고 바로 카드사에서 발급 신청을 하죠. 이렇게 해서 요금 할인을 받는 것도 좋지만 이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미리 이벤트 카드를 신청해서 혜택을 본 뒤에 제휴카드로 변경해서 요금 할인을 받으실 수 있겠죠?
오늘은 제휴카드 만들기 전 돈 버는 꿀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똑똑한 소비자들을 위한 꿀 of 꿀팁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렌탈, 인터넷 관련 제휴카드 또는 어떤 내용이라도 궁금하시다면 저희 만원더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